젊은 시절 사업을 하다 실패하고 림프종 암으로 힘들게 투병 생활하던 아들이 있습니다. 대학 때까지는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는데 믿지 않는 며느리와 결혼한 후부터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손주들마저 교회에 다니지 않아 늘 걱정이었습니다. 아, 그런데 얼마 전에 아들이 회사 일이 많이 힘들었는지 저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더라고요. 어느 날 새벽 기도를 하다가 씨티에스를 봤는데 아들 이름으로 후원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아버지께서 주셨습니다. 가족들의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하며 우리 가정이 복음으로 바로 설 수 있게 되기를 오늘도 간절히 기도합니다. 다음 세대가 복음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CTS 영상 선교사로 함께 동참해 주세요. 씨티에스는 가족 구원의 시작입니다.